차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디아나 아줌마예요. 제 헤어스타일 오늘 어때요? 머리 좀 바꿨어요. 그런데 뭐 생각나세요? 오늘 할 요리와 생각이 연관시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파스타가 파마한 라면을 가지고 알리올리오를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. 가끔 하다가 왜 이태리 음식이 먹고 싶은데 집에 파스타가 없을 경우 있잖아요. 그럼 포기하게 되잖아요. 근데 포기하지 마세요. 라면 가지고 하시면 돼요. 오늘 영상 보시고 따라 하시면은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계속 봐주세요. 팬에 우선 기름을 좀 넉넉히 좀 두르세요. 왜냐하면요, 마늘을 좀 튀기려고 그래요. 근데요, 기름을요 너무 세게 하잖아요. 그러면 마늘을 금방 타버려요. 그러니까 너무 기름을 세게 하지 마시고 맨 처음에 어느 정도 기름 온도가 올랐다 싶으면은 불을 조금만 줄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마늘을요, 저는 요런 모양으로 썰었거든요. 그러면요, 이 기름에 마늘 향이 나면서 마늘은 또 잘 튀겨지게 돼요. 이렇게 마늘을 이렇게 튀기고 난 다음에요, 이 기름이 조금 많다 싶으면은요, 덜어 놓으시면은 다른 요리할 때 얼마든지 쓰실 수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편리해요. 마늘 기름이. 마늘을 튀기잖아요. 그러면은 좀 단맛도 조금 나면서 쫄깃쫄깃하면서 바삭한 느낌도 있으면서, 이러기 때문에 요걸 지금 응용해 보려고 그러는 거거든요. 여러분 한번 잘 봐보세요. 자, 마늘이 이렇게 튀겨졌거든요. 그러면 제가 좀 건져 볼게요. 기름이 지금 보면은 너무 많이 나와 있죠? 기름을 조금 덜어낼게요. 알리올리오라고 그래가지고 기름을 너무 많이 넣으면요, 좀 풍미가 조금 떨어지고, 라면 가지고 하잖아요. 그래서 라면은 이미 기름에다 튀긴 그런 국수이기 때문에 음, 기름을 저는 좀 오늘 조금 덜 쓰겠어요. 자, 기름 이렇게 남겨 놓으시고요. 그리고 국수 한번 삶아 볼게요. 전 오늘 라면 시중에서 팔고 있는 라면 그냥 일 인분 사가지고 하려고 그러거든요. 근데 여기에 보니까요, 라면 뒤에 보니까 삼 분간 끓이라고 돼 있어요. 삶아가지고 다시 좀 볶아, 볶을 거잖아요. 그러니까 한 이 분 조금 넘게 그렇게만 삶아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 라면만 쓸 거예요. 라면만 쓰고 여기에 있는 스프는 쓰지 않을 거거든요. 자, 이 분 정도만 그 쓰는 동안에 깻잎을 살짝 덜 익은 느낌이 있죠? 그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라면 요렇게요. 그래가지고 아, 놓으시고, 제가 파스타 할 때 맛있게 파스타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약간 크림기가 돌아야 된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얘가 살았던 면수를 여기다 좀 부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소금, 후추도 좀 간하시고요. 근데 제가 소금 많이 안 넣는 이유는요, 요거 요렇게 한다면은요, 페코리노 치즈, 그 페코리노 치즈 약간 짜요. 그래서 페코리노 치즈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예, 간을 너무 세게 안 했어요. 자, 그런 다음에 이거 튀겨놓은 거 있잖아요. 이거 여기다가 한 반만 놔주시고, 요건 고명에다 놓으려고요. 마늘향하고 또 이 깻잎 향이 잘 어울려져 가지고요. 아주 어, 독특하네요. 자, 다 됐습니다. 간단하죠? 오늘도 역시 우리 손녀딸이 저에게 만들어준 접시에 세팅을 해보려고 그래요. 보세요. 아까 마늘 여기 튀긴 거 있죠? 그릇 가장자리에다가 좀 이렇게 뿌려주시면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접, 음식 위에다가만 하시는 것보다요, 이렇게 접시 가장자리에도 이렇게 뿌려주시면 벌써 다 됐어요. 빠르죠? 라면으로 이렇게 알리오올리오 있는 재료 가지고 맛있게 한번 해보세요. 차오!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